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난곡로 15길 골목길 재생사업 용역을 수행한 일학 건축사 사무소와 걷고 싶은 도시 만들기 시민연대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가 수행했던 난곡로 15길 골목길 재생사업에 대해서 최종적인 계획 수립 내용을 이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찾아뵙고 주민 설명회를 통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들어야 하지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대체한 것에 대해서 깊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과업은 이제 불규칙한 도로와 또 구름 지형으로 인해서 보행상의 불편함이 있으시고 또 주차 문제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난곡로 15길 일대에 마을 특별히 골목길 중심으로 한 재생 계획을 수립을 해서 조금 더 살기 좋은 마을로 변모시키는 게 본 과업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주민분들께서 좀 더 지속 가능하고 편안한 삶을 누리실 수 있고 또 마을의 활력을 불어넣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이 용역을 진행해 왔습니다. 주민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가, 주민분들이 불편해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개선하고 싶어 하시는 것들이 무엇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주민분들을 만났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주민분들이 의견을 주신 건 보행 환경의 불편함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바닥에 도로 포장이 불량하고 또 경사가 심해서 걷기 불편함이 있다라는 점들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또 느티나무 공원, 이제 고보나무라고 하시는데 그 공원 일대는 정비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또 인근 버스 정류장 주변 인도 위에도 이제 차량이 주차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경우에 불편함이 좀 많이 있다라고 하셨고요. 또 많은 분들이 마을 내 배수 트렌치나 우수 맨홀이 불량해서 비가 오는 날 막히거나 냄새가 역류하고 또 벌레가 들끓거나 차량이 다닐 때 덜컹 소리가 나는 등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불편함을 많이 겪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길가나 마을 한쪽 구석 혹은 여기저기에 미관상 좋지 않은 쓰레기라든지 아니면 이런 고물 같은 것들이 많이 쌓여 있어서 골목길을 걸어 다니실 때 속상하다고 하신 주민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또 도로의 폭이 좁고 마을을 순환하는 순환도로가 없어서 이삿짐 차량 그리고 택배 차량이 정차하면 뒤에 따라오는 차들이 이제 꼼짝달싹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불편한 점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이사철에는 주민끼리 얼굴을 붉히게도 되고 또 그래서 마을의 분위기를 해칠까 봐 걱정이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주민분도 계셨습니다. 또 정해사 쪽 이제 경관을 이용해서 둘레길이 조성이 되면 좋겠다라는 의견, 또 주민들이 이용할 만한 편의시설들이 부족하다라는 의견들도 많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6월부터 현수막이나 걸개 그리고 홍보물 등을 붙이고 의견을 듣기 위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설명회나 설문조사 같은 방법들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설문조사의 결과인데요. 주거 환경에 대해서는 전체적인 생활에 대해서 만족한다라고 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주민들께서 마을을 좀 더 좋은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골목의 경관과 주거 환경, 범죄 안전, 화재 안전에 대해서 주민분들은 특별히 불만족한다라는 의견들을 설문조사를 통해서 많이 주셨습니다. 자랑할 것도 많고 개선하고 싶은 것도 많다고 해주신 주민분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주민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마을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바꾸고 싶어 하신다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마을의 자랑거리로는 인근 산책로와 편리한 교통, 그리고 오래된 이웃과의 관계를 꼽으셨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동안에도 오래 거주해 주신 분들은 가까운 이웃이 지나갈 때 서로 이제 안부를 물어보시고 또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나누시는 점들도 저희가 다른 동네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인상 깊은 점이었습니다. 마을의 시급한 개선점으로는 가파른 경사길과 불법 주차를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산과 인접한 마을이기 때문에 주차는 마을 위쪽에 위치한 주차장을 이제 주로 말씀해 주셨는데 좁은 골목길들로 인해서 주차 어려움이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외 바닥 정비나 쓰레기의 문제 같은 것들은 골목 생활 환경과 관련해서 좀 개선이 필요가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보행 환경에 대한 의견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경사로로 인한 보행의 피곤함 때문에 좀 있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바닥이 패이고 울퉁불퉁하고 또 바닥 포장이 좀 불량해서 불편함을 느끼신다는 분들이 있었고, 트렌치가 상태가 양호하지 못해서 또 하수관이 또 노후하기도 해서 악취가 많이 난다라는 의견들이 있으셨습니다. 또 역시나 가파른 경사로로 인해서 겨울철에 미끄럽다, 좀 불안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으셨고, 제설 작업이 없으면 차도 사람도 다니기 어려운 환경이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가파른 골목길에 인접해서 현관문들이 나와 있다 보니 차량에 의한 사고가 좀 많이 걱정이 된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주민들과 함께 보행 환경에 대한 인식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사전 인터뷰와 논의를 통해서 주민분들께서 이제 보행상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요소들을 뽑아서 설문지를 만들고 조사를 진행했고요. 이렇게 나온 주민들의 설문 결과를 토대로 해서 보행 전문가와 함께 골목길에 대한 의견을 들으면서 보완점들을 고민해 나갔습니다. 저희가 주민분들을 만나서 의견을 들었고, 그렇다면 우리 이제 난곡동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주민 여러분들의 공동체가 좀 더 활성화되고 지속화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저희가 몇 가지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주민 프로그램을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기회를 만드는 주민 프로그램을 진행했고요. 또 주민분들과 함께하는 디자인 워크숍을 진행했고, 또 마을에 대한 고민과 이제 이야기를 함께하는 골목 토론회를 하려고 했는데 하필 그때 코로나가 좀 더 심각해져서 저희가 요거는 안타깝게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주민 프로그램과 디자인 워크숍 진행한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주민분들하고 좀 더 소통을 하려고 만든 이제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주민 프로그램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심리적으로 힘드셨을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예 힐링 프로그램과 몸펴기 생활운동을 진행해서 심신을 달래는 기회로 또 주민분들끼리 만나고 소통하는 기회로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또한 주말에 남녀노소 주변에 즐길거리, 편의시설이 부족하다라는 의견을 보완하기 위해서 플라워 클래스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 난곡에 계신 주민 여러분들의 조직이 씨앗 조직으로 이제 좀 더 형성될 수 있도록 주민분들과 이제 잦은 만남과 어떤 원예 힐링 프로그램 그리고 몸펴기 운동 등을 통해서 서로 만남의 기회를 갖고 소통하며 마을의 쓰레기나 담배꽁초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또한 그렇게 주민분들이 의논하고 함께 만들었던 이제 의견들을 저희가 설계안과 디자인에 반영하기 위해서 디자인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이 사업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사유지에 대한 개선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업 신청서를 주민 여러분들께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그런 접촉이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우체통에 수거하는 것 같은 방법으로 비대면으로 이 내용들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모아주신 소중한 의견들을 담아서 저희가 수립한 계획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크게 방향을 잡은 건 마을 구성원들 모두가 서로 배려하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따사로운 골목길이 되면 좋겠다라는 방향성을 가지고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마을 주변부는 걷기 편하고 깨끗하고 안전하고 또 깔끔한 골목길이 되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또 마을 공동체를 주민분들이 좀 더 편하게 이웃분들과 만나시게 하도록 다양한 공간들과 장치들을 계획했고, 또 사업이 단기간에 이제 요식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민분들이 오랫동안 지속 가능한 마을 공동체를 유지해 나가실 수 있도록 이제 직접 주도하시는 활동들을 저희가 앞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그런 것들을 뒷받쳐줄 수 있는 공간적인 요소들을 본 사업에서 할 수 있는 만큼 대한 계획에 반영을 했습니다. 첫 번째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난곡로 15길을 이제 오르내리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차량들의 속도를 줄이기 위한 과속 방지턱과 또 옆으로 이어져 있는 이런 수평 골목에서 나오는 보행자들께서 이제 차량이 온다라는 것을 미리 인지하고 대처하실 수 있도록 반사경을 설치해서 차량과 보행자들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시공이 오래돼서 배수가 원활하지 않은 경사로에 있는 하수관로를 정비해서 관로가 막히는 현상을 방지하고 각종 악취나 차량 통행으로 인해서 소음을 발생시키는 오수맨홀 커버랑 트렌치를 악취 방지형 오수맨홀과 무소음 트렌치로 교체해서 벌레, 악취, 소음으로부터 주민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자유로워지실 수 있도록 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진성빌라 뒤편 공터에는 향후에 관악구청에서 이제 공원 조성 계획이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희가 본 사업에서는 큰 공사를 하지는 않고 향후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벤치와 같은 시설물들만 설치하는 것으로 본 사업에서 진행하는 방향의 결론을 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포장이나 이런 것들을 좀 대대적으로 정비를 하게 되면 예산이 중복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최소화해서 계획했고요. 대신에 이제 난곡로 15길 경사길에 대해서는 이제 포장을 정비하고 그다음에 미끄럼 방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치했고요. 벽면에는 화분을 설치해서 좀 더 생기 넘치는 골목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조성하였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어린이집으로 올라오는 그 북쪽에 있는 골목길은 야간에도 통행이 많은 곳이라서 바닥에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좀 더 안전한 보행로가 되도록 하였고, 고물상 부분에 이제 보기 안 좋았던 부분의 일면을 좀 정리해서 그 앞을 지나다니시는 주민분들에게 조금 더 나은 경관을 제공해 드리려고 했고요. 또 고물상 사장님께서도 이제 의견을 주셔서 답답하지 않도록 루버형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주셔서 루버 타입으로 계획했고, 가림막 전면에는 생울타리로 화단을 조성하고 또 화분을 설치해서 좀 더 활력 있는 골목 경관을 만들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버스 정류장 옆에 이제 조그만한 이제 시유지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초에는 이곳을 주민 휴게시설로 계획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여기가 이제 3천만 그루 나무 심기 사업이라는 것을 진행한 지가 얼마 안 된 곳이라서 수목들이 땅 속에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않고 또 이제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고 해서 이곳은 다른 사업을 통해서 주민 공동 공간들을 좀 정비하는 것으로 저희가 계획을 세웠고, 저희 이제 기본 구상만 좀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사업에서 그 공간이 정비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곡로 남쪽 길의 경우는 옹벽을 좀 정비해서 주민 여러분들이 다니실 때나 혹은 비가 많이 올 때 이제 흙이 무너지거나 하는 등의 이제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을 하였습니다. 또한 바닥은 미끄럼 방지 바닥 포장으로 구성을 하고 난간을 설치해서 또 주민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안심하고 걸어가실 수 있도록 이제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어린이집 앞 전면 공간에 대한 계획안입니다. 어린이집 앞에는 유모차 보관이 가능한 보관소를 설치해서 도보로 아이들과 통원하는 엄마 아빠들의 편의를 높이고자 했습니다. 또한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의 개수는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저희가 위치를 좀 잘 조정을 해서 앞마당을 좀 조성하였고요. 이 앞마당을 주민분들께서 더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해 보았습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에서 이 앞에 있는 옹벽이 주민분들이 주로 쓰시는 동선이라고 하셔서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계단도 이번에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어린이집 앞에서 이제 계단을 올라오신 주민들이 이제 사유지를 지나지 않고 이제 마음 편하게 좀 다니실 수 있도록 저희가 보행로를 연결하였고, 또 아이들이 생활하기에 편안해야 마을의 활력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린이집의 후면은 이제 차가 현재도 많이 다니지 않는 길인데 이곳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이제 조그마한 놀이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또 마을길의 면에 있는 집들은 주민분들의 동의를 얻어서 대문과 문주 그리고 담장을 정비해서 마을의 인상을 단정하고 깔끔한 마을이 되도록 정비를 계획했습니다. 사업이 완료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더러워지거나 또 망가져서 금방 흉물로 변하거나 또 외지인들이 막 찾아와서 뭐 사진을 찍고 하는 그런 방식의 벽면 정비가 아니라 실제로 내구성이 좋고 관리하기 좋은 재료들을 사용해서 이제 거주하시는 주민분들이 계속 편안하게 이제 살아가실 수 있도록 벽돌이나 큐블럭이나 이런 재료들을 사용해서 좀 편안한 경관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만들어진 지 오래돼서 붕괴의 우려가 있는 담장이나 또 비를 맞아서 열고 닫기 어려운 대문과 같은 것들은 철거를 하고 담장의 높이는 각 가정의 상황이나 주변의 높이에 맞춰서 좀 다양한 높이를 적용하되 획일화되지 않으며 또 다양한 높이의 담장을 리듬감 있고 활력 있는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계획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또 저희 난곡로는 이제 왕복 6차선인데요. 이곳에 환경 개선을 진행을 해서 대로변에서 보이는 마을의 첫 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난곡로를 지나다니시는 이웃분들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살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마을의 얼굴을 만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고목나무 주변 조경을 정비해서 마을의 상징인 이 나무 주변이 안전하고 활기찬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화단을 정비해서 작은 수목들이 고목나무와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분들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다 본 계획에 담지는 못해서 아쉬운 마음들이 있지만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관련 부서와 협의를 통해서 구체화하였고 그리고 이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정비 사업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사업뿐만이 아니라 이곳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공원 조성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본 사업에서 개선하고 계획한 내용들과 잘 어우러져서 난곡로 15길 일대 주민분들께서 조금 더 살기 좋은 마을로 좀 변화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코로나 때문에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지 못한 점 사과드리고 지난 한 해 동안 함께 계획을 만들어와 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올해는 이 사업들이 시행될 때 더 많은 도움과 협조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